자, 봐. 로그 칠의 이는 이거일 때 구하라잖아.
네.
이게 느낌이 있냐? 없지? 근데 저 이를 십으로 바꾸면 느낌이 있냐?
소문자로.
그다음 비케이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면 저거를 로그 칠의 이를 소수로 표현하면 뭐가 됩니까? 묻는 거잖아. 로그 칠의 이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일 거잖아. 무리수.
네.
무리수니까 비원, 비투, 비쓰리 구하라지. 안 그러면 규칙이 있으면 순환소수라면은 이게 규칙성이 있을 거고, 어차피 무리수는 순환소수가 아니니까 규칙이 없으니 비원, 비투, 비쓰리 구하래. 근데 여러분이 여기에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 구할 때 어떻게 구했지? 십진법을 한번 상상해봐. 예를 들어 삼분의 이야. 얘 어때? 어떻게 하지? 육육육이라. 에이, 삼분의. 어쨌든 이 나누기 삼을 하는 거잖아.
네.
영 점하고 동그라미를 그렸지.
그래서
이 말의 의미가 뭔데? 양쪽에 십을 곱하는 거지.
아,
십을 곱해서 삼, 육, 이, 십팔 해서 이가 남았잖아. 그러면 여기 이가 남으니까 또 십을 곱해서 나누고 정수분과 소수분을 하고 이렇게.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거 하니까 너무 그렇잖아. 이게 뭐 할까? 사분의 좀, 좀 멋있게 쭉쭉 가는 거였나? 칠분의 이. 얘를 소수로 나타내라 그러면 이거저럼 하면 십분의 비원, 십의 제곱분의 비투 이렇게 할 거예요. 십의 세제곱분의 비쓰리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계산한 게 어떻게 해서 이 나누기 칠이어서 영 점하고 동그라미 붙였지. 그러면 이, 칠, 이, 십사에 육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뭐야? 칠분의 일을 어떻게 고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아니고 칠분의 이가 아니고 칠분의 이십을 한 거잖아. 얘를 어떻게 했냐면 양쪽에 뭐를 곱해? 십을 곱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한 거야. 십을 곱하면 칠분의 이십이 뭔데? 비원 더하기 십분의 비투, 십의 제곱분의 비쓰리 이렇게 되잖아.
얘를 대분수로 고치니까 얼마? 이 더하기 십분의 칠분의 육이냐? 맞지? 그리고 여기가 이라고. 그래서 지우고. 그 다음에 지웠다는 말은 육만 남았다는 얘기잖아. 여기다 얼마 곱해? 십을 곱해서 이 동그라미 붙였잖아. 여기에 십을 곱해서 이건 지웠으니까 됐고, 십 곱하니까 이래 되고, 여기 하나 줄고. 그 다음 여기 대분수로 고쳐서 칠, 팔, 이, 오십육. 칠, 팔, 이, 오십육, 사, 사, 팔. 이게 팔이네. 또 십을 곱해서 칠분의 사십 만들어 놓고 몫과 나머지 고치고. 그 과정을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뭔데? 이진법 수니까 양쪽을 이를 곱해서 계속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 구했다고. 아, 여기서 여러분이 얘를 수능 기출이야. 왜 이를 곱했냐라는 거는 이진법으로 소수 표현하려면 계속 이를 곱해서 몫과 나머지 고치고 곱한다고. 맞나? 이진법을 일보다 큰 수를 하면은 이로 계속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했고, 이게 영과 일 사이에 일보다 작으면 이를 곱해서 몫과 나머지 계속 이렇게 구해 나갔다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라? 양변에 이를 곱한 이유가 여기서 우리가 십을 곱한 이유와 똑같이 곱하고 몫과 나머지 구했다. 오케이? 아, 그 계산이 알아서 하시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하는 김에 옛날에도 한번 했는 것 같은데 또 해야 되나? 오진법으로 할까? 오진법 사분의, 오진법 사분의 삼은 오진법에서 순환소수라면 얼만데? 자, 삼 나누기. 자, 사예요. 영 점 해가 동그라미 내려오지? 사, 일은 사, 사, 이, 사, 이,
어, 어,
일, 삼. 오진법
네.
사, 이, 일, 삼. 사, 삼은
사, 사, 삼,
사, 삼은 이, 이, 사, 사, 삼, 일.
일,
제가 모르는데 지금. 사, 일은 사, 사, 이, 일, 삼, 오진법 오, 사, 삼은 이십이, 사, 사, 삼, 일, 사, 오. 이런 이상한 일 하지 말라고. 사진법은 오가 없으니까 사단밖에 없다고.
됐나? 합니다. 그럼 사, 일은 사, 사, 삼은 이, 이, 사, 사, 삼이니까 안 돼. 사, 삼은 이, 이제. 빼면 얼마? 팔 그는 순간 큰일 나.
이, 삼.
삼이야, 그냥.
일은요? 올라간 건가?
요 일 빌려주고 이니까 하나 내려오고.
어, 오. 와,
지금, 니들 십진법 하는 거 똑같은데 왜?
아,
아, 여기서 하나 부족한 일 빌려줬잖아. 그럼 얼마 빌려준 거야? 오 빌려준 거야, 오진법이니까.
아, 맞네.
빼면은 삼.
음,
그리고 동그라미 붙이고, 삼. 삼.
와,
이게 영 점 삼 땡이라고. 십진법에는 십 빼기 일이 구잖아. 오진법에서 십 빼기 일은 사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영 점 삼 땡. 우리 십진법의 영 점 삼 땡을 어떻게 계산해서? 구분의 이렇게 했잖아. 구인 이유를 십 빼기 일분의 삼이었잖아. 십 빼기 일이 얼만데? 구잖아, 십진법은.
네.
오진법은 사잖아. 그럼 사분의 삼.
아,
아, 이게 사, 사분의 일, 삼. 오진법은 뭐냐고. 영 점 일삼 땡땡. 여러분이 구십구분의 십삼은 십진법을 하면 알잖아. 중이 때 하도 많이 가.
영 점 일삼
영 점 일삼 땡땡이래. 사십사분의 십삼도 영 점 일삼 땡땡이지. 오진법은.
아, 우와.
아니, 오진법. 됐나?
네.
그러면 이게 영 점 일삼 땡 오진법은
어, 사,
원래는 구십 했잖아.
사,
사십분의
일,
십삼 빼기 일, 일, 이잖아. 다 오진법이니까 이 계산하면 얼마? 오, 사, 이십분의 칠. 이십분의 칠이잖아. 십진법에 이십분의 칠이라고.
아,
얘를 오진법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아, 근데 봐, 잠깐만. 이십분의 칠은 순환소수로 나타내질 수밖에 없어, 오진법에서. 십진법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내려면 뭐 해야 돼? 분모가 소인수분해서 왜 이나 오야?
이랑 십의 약수,
그러면 여기서는
오의 약, 오의 곱,
근데 오의 약수가 오만 있는 게 아니고 사도 있으니까 오, 사, 이십이면 순환소수지.
어,
맞나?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한 이유는 딴 거야. 저거 보면 이진법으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표현하라는 문제를 했길래 은근슬쩍이 그냥 이진법, 오진법 이거 한번 한 거야.
됐나? 그냥 그렇게, 아, 그렇게 하는구나 정도. 이거 언제 나와? 이런 거 비슷한 거. 무한등비급수할 때 이게 응용에 나오잖아.
음.
미적분에서 나오는데 그때는 항상 십진법 아니고 오진법 준다니까.
아.
혹은 칠진법 이래 주니까 그건 때는 요래 풀어도 돼. 맞나? 영 점 일오, 영 점 일삼, 오진법 이래 되는 거잖아. 일 땡땡. 오분의 일, 오의 제곱분의 삼, 오의 세제곱분의 일, 오의 네제곱분의 삼 이렇게 해서 가면 한강 건너 무한등비급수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이렇게 하지만 그냥 일, 삼이니까 그냥 읽어보면 답이. 나중에.